잠을 엄청 쿨쿨 자고 내렸는데 뭘 찾으려고 이렇게 했는데 아무것도 없어. 핫팩이랑 핸드폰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디디의 그 고객센터 첫 번째 상담원이 연결이 존나 빨리 됐어요. 그 기사가 바빠서 전화를 못 받는다고 하면서 아이디랑 전화번호 알려줬는데 <laughs> 위챗 아이디가 안 나와. 검색을 해도. 내가 뭘 잘못 눌렀는지 끊겼어, 연락이. 그 상담원이랑. 그래서 두 번째 <laughs> 상담원이랑 연락이 됐어. 번호가 하나 왔어요. 그래서 옆에 옷가게 점원 아줌마한테 전화 한 번만 해달라 해가지고 해줬어. 전화를 안 받는 거야, 기사가. 옆에 있던 아줌마가 <laughs> 얘네 그 경찰에 <laughs> 가라고 해라. 공항에 들어갔어, 진짜. 소통이 가능한 경찰관 데려왔는데 영어를 잘 못해. 받은 거야. 존나 극적으로. 그래서 갑자기 그 경찰관도 존나 기쁘게 슈퍼 이러면서 간 거야, 막. 그 가방 있다. 근데 이제 그 아저씨가 푸동 국제공항까지 가신 거예요. 기사 아저씨한테 200위안 줘야 된다고. <laughs> 알겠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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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돈 있다고. 오셔가지고 이제 가방 너가 들어가서 꺼내가지고 안에 있는 거 다 확인해봐라. 뭐 없어진 거 있는지 여기서 확인을 해가지고 없어진 거 하나도 없었어. 그리고 막 아저씨가 막 되게 사과하는 거예요. 너무 늦게 와서 미안하다고. 그래서 막 나도 존나 너무 죄송하다고 사과하고 잘 끝났어요.